아, 진짜 성재영 미친놈.
아니 머리 풀렀는데.
야, 너 아까 네 머리 묶는 거 찍었냐? 어, 그래, 그거 안 돼서 조회수 터져.
이거 올리면 쌤들 다 볼 텐데. <laughs> 야자 잘리는 거 아니야? 귀엽지? 아니, 씨발. 내가 더 귀여운가?
야, 저 민재 좀
재영아, 작작해.
시작해.
트롤이 돼.
트롤이 돼. 트롤이 돼.
아니 근데 그 짤이 어디서 나온 거야?
모두기 모두기 모두기.
돼 그 짤.
뭐였지?
오모리?
이름이 뭐야?
모
오모리 김치찌개?
아이씨, 진짜.
오모리가 돼.
먹어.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근데 내가 그렇게 웃기게 생겼어?
응.
웃기게 생겼다라기보다 너의 하는 행동이 웃겨.
그냥 너의 분위기가 웃겨.
응.
그냥 쳐다보면 웃겨.
응.
내 분위기가 뭔데?
그냥 멍청하고.
아, 배가 너무 부른데 어떡함?
어떡하기 귀여워가.
<laughs> 왜 이렇게 고독하게 가냐 혼자. 와, 너네 키 개작아 보여.
근데 어떡하냐?
우와. 같이 가! 야, 이살! 야, 같이 가! 나 두고 튀지 말아줘. 얘 새끼들아, 아가씨가. <laughs> 야, 나 빼고 가지 말아줘. <laughs>
아, 이설 왜 저래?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개 무서워. 쟤 진짜 다칠까봐 무서워.
여기 있네.
와, 개쩔보.
썸네일. 이걸 들고 찍으면 되지 않을까? 야, 니도 가. 야, 저기 야, 달려. 됐어, 가. 와, 짱 어두워. 아니, 왜? 그냥 앞으로 가. 야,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같이 가.
왜 저래?
안녕히 계세요. 야, 끝났다. 와, 짱 어두워.
돈 없어?
야, 불 좀 켜봐, 밤에.
가자, 가자. 지랄 말고 가자. 지랄 말고 가자. 지랄 말고 가자고. 아야, 나 아직 신발 안 신었어, 이 새끼들아.
야, 빨리 파티해 진짜.
안녕히 가세요.
계세요, 지금 가세요, 그냥.
야, 가라. 바이.
잘 가.